한때 심야 시간에 서울에서 택시 잡기란 하늘의 별따기라는 말이 있었죠. 이런 택시 대란을 잡기 위해 정부와 서울시는 가격 인상안을 택했고, 올해부터 서울 택시의 기본 요금 3,800원이던 게 4,800원이 되었습니다. 또한 서울을 비롯해 전국 곳곳에서 요금이 올랐습니다. 요금 인상을 통해 택시 기사의 처우를 개선한다면 공급이 늘지 않겠느냐는 계산이었습니다. 하지만 9개월이 지난 지금 대란 수준은 아니어도 여전히 밤에 택시 잡기 힘들다는 시민들의 목소리가 많습니다. 택시기사들 처우 문제도 여전히 나쁩니다. 일단 택시비가 비싸지면서 찾는 사람이 줄었습니다. 거기에 회사에 주는 돈이 늘었고 기름값도 올랐습니다. 결과적으로 택시업계가 쪼그라들고 있습니다. 정부가 택시 대책을 내놓은 뒤 전국 법인 택시기사 2,900명이 줄었습니다. 지방에서는 도산하는 택시회사들도 나옵니다. 결과적으로 보자면 택시기사는 돌아오지 않았고 손님들만 떠나간 셈이 됐습니다. 올해 들어 서울의 택시 이용 건수는 약 1억 5천만 건 수준으로 작년에 비해 6% 줄었습니다. 코로나 이전인 2019년과 비교하면 무려 29% 감소했습니다. 그러는 사이 지하철과 버스 이용 승객이 크게 늘어난 걸로 집계됐는데 결국 급격히 오른 택시 요금에 부담을 느낀 시민들이 버스나 지하철로 이동했다는 분석이 나옵니다. 문제였던 택시대란 자체는 어느 정도 해소됐지만 수요가 줄어 해결된 만큼 택시업계와 택시기사, 소비자 중 누구 하나 수혜자가 없는 상황이 됐다는 비판이 나옵니다. 택시 대란에 대해서는 다양한 의견이 나오지만 택시 대란을 넘어 택시 업계 전반에 대해서는 우울한 전망이 대부분입니다. 당장 택시 회사들이 줄줄이 도산하거나 휴업하는 일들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기사를 확실하게 수급하지 못해도 문제고 수급에 성공해도 수요가 줄어드니 더 갑갑해지는 상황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플랫폼 전략의 핵심을 택시에 둔 국내 ICT 모빌리티 플랫폼도 난감합니다. 기초 체력이자 파트너 관계인 택시 업계가 어려워지자 모빌리티 업계도 고통받고 있기 때문입니다. 택시 산업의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는 정부와 지자체, 택시업계가 함께 노력해야 합니다. 이를 통해 택시 산업의 경쟁력을 강화하고 택시 기사들의 일자리를 보호하며 시민들의 편의를 증진해야 합니다. 자, 그러면 지금부터 잠시만 주목해주시기 바랍니다. 제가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깜짝 선물을 하나 준비했는데요. 제가 항상 여러분들께 뭐라고 말씀을 드렸나요? 뉴스만 평소에 잘 챙겨보셔도 돈이 된다. 돈을 벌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자 여러분들 여기 보이시는 이스라엘과 하마스 전쟁 같은 뉴스를 보게 되면 여러분들은 어떤 생각이 드세요? 그냥 뉴스만 보고 끝냈는지 아니면 이 뉴스를 어떻게 이용할 수 있는지 이 부분을 고민하고 계시는지를 되물어 보고 싶습니다. 자그 이유가 뭐냐면 제가 지난 8월에 여러분들께 뭐라고 말씀을 드렸었죠? 지금은 로봇 사업에 관심을 가져야 한다. 뉴스만 보고 그냥 넘기지 마시고 투자적으로 생각을 한번 해보셔야 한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런 성 내일들을 뉴스를 통해서 많이 보셨을 텐데요. 이런 로봇 산업이 이슈가 됐을 때 부자들은 어떻게 생각한다. 로봇 관련 주는 뭐가 있는지, 어떤 종목이 가장 좋은지, 어디에 투자해야 돈이 몰리는지를 자연스럽게 생각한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죠. 그 이유가 뭐냐면 부자들이 봤을 때는 이슈가 곧 돈으로 이어지고 그 이슈가 나에게 돈을 벌어준다는 경험적 확신이 있기 때문에 부자들은 항상 이런 사회적 이슈를 관심 있게 챙겨본다. 이렇게 제가 말씀을 드렸는데요. 이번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제가 지난번에 시청자분들과 함께하는 주식으로 수익 내기 이벤트 를 진행했었는데요. 당연히 100% 무료로 진행을 했고, 자 여기 보시면 아시겠지만 제가 지난번에도 저한테 이슈라고 문자 남겨주신 모든 시청자분들께 이렇게 로봇 관련 주중에 가장 급등할 확률이 높은 낙한 종목, 많은 종목도 아니라 뉴진 로봇이라는 종목을 여러분들에게 추천드렸어요. 그러면서 여기 나와 있는 대로 정확히 얼마에 매수해야 하는지, 그리고 수익률이 어느 정도 나왔을 때 팔아야 하는지 이런 부분들까지 여러분들에게 정확히 알려드렸었는데, 자 지금 실제로 어떻게 되었다? 오른쪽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제가 8월 초에 문자로 이 뉴딜로 곳을 소개해드리고 나서 실제로 한 달도 지나지 않아서 이렇게 주가가 2배 이상 급등이 나왔다. 그래서 당시에도 굉장히 많은 분들이 제가 드린 이 종목으로 수익을 내실 수가 있었을 텐데요. 다시 한번 축하드린다고 말씀을 드리겠고 자 이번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최근에 이슈되고 있는 게이 하마스와 이스라엘 전쟁이기 때문에 우리가 어떻게 생각해 볼수 있다. 전쟁이 계속되던 전쟁이 끝나던 일단 피해 상황이 막심하다는 겁니다. 따라서 전쟁으로 진행된 피해를 복구해야만 하겠죠. 때문에 이스라엘 재건이 반드시 이루어질 수밖에 없고 우리 나라 기업 중 이스라엘과 관련이 있는 그리고 폐허가 된 도시를 복구할 능력이 되는 한 곳이 크게 부각받을 수밖에 없다. 당연히 이쪽으로 우리가 생각해야 한다는 겁니다. 2022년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 터졌을 당시에도 몇 개월 뒤 우크라이나 재건 관련주들이 일제히 급등했었던 적이 있었죠. 이번 이스라엘도 비슷하게 흘러갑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제가 이번에도 뭘 보내드리냐면요. 지난번과 똑같이 이슈라고 저에게 문자를 보내주시면 제가 이스라엘 재건 관련주 중에 앞으로 대장주 역할을 하면서 주가가 가장 크게 급등할 한 종목을 구독자분들에게 문자로 종목명과 사고파는 시점을 모두 알려드릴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주식으로 돈 버는 연습을 한번 해보시라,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혹시라도 나는 주식을 하지 않는다, 하시는 분들은 주변에 주식하시는 분들에게 추천을 해주셔도 되고, 아니면 연세가 있으셔서 투자가 어려신 우 분들은 이 종목을 가지고 자녀분들에게 한번 사봐라 이걸로 한번 수익을 내봐라 이렇게 조언을 해주실 수도 있는 거겠죠 그래서 지금 이 영상을 보시는 시청자 분들 중에 응. 나도 이번 종목이 좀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은 누구나 상관없이 그리고 어느 시간대나 상관없이 부담 없이 이렇게 제 번호를 항상 남겨 놓고 있습니다 제 전화번호 0 1 0 8 1 0 9 2 0 5 8번호로 저에게 이런 식으로 지난번처럼 이슈라고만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이번에도 똑같이 무료급등주 문자를 보내드리겠습니다 이해되시죠 그래서 제 번호 010-8109-2058에 이슈라고 문자 보내 주시면 여러분들이 직접 이슈를 통해서 돈 버는 연습을 해보실 수가 있는 거고 제가 돈을 받는 것도 아니고 투자를 대신해 드리는 것도 아니니까 부담 없이 신청해주시면 되는 겁니다. 그리고 수익이 나면 저는 다른 것은 바라지 않습니다. 제 채널에 구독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라 이렇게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겠습니다.